안녕하세요. 발달장애를 앓고 있는 여학생입니다. 저는 학교에서 장애를 가졌다는 이유로 괴롭힘과 폭행을 받았었어요. 애들은 담임 선생님이 보는 앞인데도 불구하고 대놓고 저를 폭행하고 괴롭히고 그랬어요. 제가 애들 괴롭힘에 못 참고 눈물을 흘리면 가만히 계시던 선생님이 저한테 다가와서는 이런 말을 했어요.
넌 그거 가지고 질질 짜.
애들이 저를 괴롭히고 폭행할 때는 가만히 보고만 계시던 선생님인데 제가 힘들어서 눈물을 흘리면 바로 달려와 저를 혼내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렇게 괴롭힘 받는 학교 생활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도움을 계속 요청했어요. 하지만 모두 무시했어요. 저는 계속 도움도 받지 못한 채로 학교에서 괴롭힘을 받아야만 했어요. 도움을 요청했는데도 저는 아무 도움도 받지 못한다는 게 너무 힘들고 우울했어요. 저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움을 요청했어요. 애들한테 매일 맞고 살기는 힘들었으니까요. 하지만 다들 이렇게 말했어요.
원래 어렸을 때는 그러면서 크는 거야.
하지만 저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저는 매일 맞고 살기 싫었어요. 매일 괴롭힘 받으면서 학교 생활을 하기 싫었어요. 아무리 도움을 요청해도 도와주는 사람 하나 없고 제일 믿을 만한 사람인 선생님도 애들 편만 들어줘서 너무 힘들었어요. 게다가 제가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요청한 사실을 알게 된다면 선생님은 저를 따로 불러냈어요.
애들이 장난으로 한 거잖아. 그걸 이해해 줄 줄 알아야지. 왜 멋대로 다른 사람한테 말해. 너 미쳤어.
제가 원한 건 그저 제 편을 들어주는 것과 저를 괴롭히고 폭행하는 애들을 혼내주는 것뿐이었어요. 하지만 다들 제 고통과 힘듦을 참으라고만 했어요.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